오늘 정말 추우셨죠? 올겨울 들어 가장 추웠던 날씨에 밤사이 내린 눈까지 겹치면서 우리 지역 곳곳이 그야말로 얼어붙었습니다. 영하 10도를 넘나드는 겨울 한파는 당분간 이어지겠습니다. 조형준 기자입니다.
이른 아침 대전 서구의 한 교차로. 출근길에 나선 차들이 도로에 길게 늘어서 가다 서다를 반복합니다. 밤사이 지역에 따라 최대 10cm 가까운 눈이 내린 데다 올겨울 들어 가장 추웠던 날씨에 골목길 곳곳도 얼어붙었습니다. 아침 최저기온이 대전 영하 10.2, 세종 영하 9.8, 천안 영하 11.4, 계룡은 영하 12.1도까지 떨어졌고 체감온도는 영하 15도 안팎까지 내려갔습니다. 출근하기 전 급하게 창문에 밤사이 쌓인 눈을 쓸어보지만 급격히 떨어진 기온에 이미 차량은 방전돼 버렸습니다.
배터리가 좀 방전돼가지고 긴급 출동 서비스 불러서 배터리 충전하고 이제 정비소 가서 정비해야 될 것 같아요. 8시 반까지 출근인데 뭐 긴급하게 휴가 썼죠 뭐.
출근길에 늦지 않으려 대중교통을 타려는 시민들도 많았습니다.
오늘따라 사람이 좀 많더라고요. 근데 보니까 밖에 눈도 쌓여 있어서 그래서 사람이 좀 더 많았던 것 같아요. 뭔가 북적북적한 느낌이 있었습니다.
사람들은 두꺼운 외투로 단단히 무장한 채 발걸음을 재촉했습니다. 눈 내리고 부쩍 추워진 날씨에 버스 정류장과 지하철역 앞은 출근하려는 사람들로 북적였습니다. 폭설에 미리 대비한 덕에 우려했던 출근길 대란은 없었습니다. 하지만 서해 7개 여객선 항로가 통제되며 선박 운항에도 차질이 빚어졌습니다. 길이 미끄러운 탓에 지역에선 크고 작은 교통사고도 이어졌습니다. 강추위는 이번 주 내내 이어집니다. 특히 충청 내륙 지역과 서해안에는 내일까지 최대 8cm의 눈이 더 내릴 걸로 보이며 세종과 충남 내륙엔 대설 예비특보도 발표됐습니다.
북서쪽에서 내려온 찬 공기에 밤사이 복사냉각이 더해지면서 충남 내륙 지역의 내일 아침 기온도 영하 10도 내외로 춥겠습니다. 다음 주 초까지 이어지겠으니.
기상청은 당분간 이어질 한파와 폭설에 대비한 따뜻한 옷차림과 함께 빙판길 교통안전에 각별한 유의를 당부했습니다. TJB 조형준입니다.